네, 이승환입니다. 아, 저는 우리나라가 너무 자랑스럽습니다. 우리가 만들고 지켜온 민주주의, 비약적인 경제발전, 전 세계가 열광하는 문화, 그리고 오늘 모이신 여러분들이 보여주셨듯 그 누구보다도 제대로 즐길 줄 아는 우리가 너무나도 자랑스럽습니다. 아, 사실 제가 오늘 많이 떨립니다. 아, 사실 저는 안 좋은 일로 광장에 자주 섰기 때문에 <laughs> 좋은 일로 선다는 것 자체가 너무 꿈만 같고 영광스럽습니다. 아, 혹독하고 춥고 불안했던 겨울을 보내고 전 요즘 아주 든든한 안정감으로 평화롭습니다. 우리의 미래에 대한 기대로 살짝쿵 두근거리고 왈랑거립니다. 그래서 전 오늘 광복 팔십 주년 대통령 국민 임명식에 초대받은 이 영광스러운 자리에서 고백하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. 아마 여러분도 같은 마음이실 거라 믿습니다. 아, 저와 동감하시는 분들께서는 제 고백 후에 한 번 더 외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아, 다들 그 거친 눈빛으로 저를 보시는데 <laughs> 저 친구가 무슨 말을 하려고 저러나. 예, 이 엄숙한 자리에서 아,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이겁니다. 사랑한다 대한민국!